대해서 정말 무한한 영광입니다. 한국어 소통과 세계 평화를 위한 대회이고, 그래서 존경하는 우리 정갑윤 국회 부의장께서도 함께해 주셔서 더더욱 큰 영광입니다. 민주주의와 세계 평화라는 것은 말로서 지키는 겁니다. 총칼이 아닙니다. 위대한 웅변으로 지키는 겁니다. 그 위대한 웅변, 링컨의 한마디, 게티스버그 연설, 우리 몇백 년이 지났지만 전 세계 사람들을 울리고 있지 않습니까? 민주주의라는 것은 바로 국민에 의한, 국민을 위한, 국민의 정부란 말 한마디처럼 뛰어난 그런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? 러시아 푸틴의 그 어마어마한 무시력, 핵무력 앞에서 말 한마디로 세계 평화를, 자국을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입니다. 국민을 말로서 움직이고 말로서 감동시키고 있습니다. 처칠은 어땠습니까? 나치의 그 히틀러의 그 압도적인 공군력, 해군력, 잠수함 전력 앞에서도 영국민들이 그 처참한 시기에 섰을 때, 그래서 그걸 darkest hour라고 합니다. 가장 어두웠던 순간이라고. 그런데 처칠이 그 지도자로서의 그 위대한 말 한마디 웅변으로 지켜왔습니다. 종전에 웅변이라고 하면 우리가 좀 말을 과장되게 하는 것처럼 잘못 알고 있는데, 사실 웅변은 민주주의와 세계평화, 국민통합의 가장 필수적인 민주주의 시민, 민주주의 글로벌 시티즌으로서 가장 중요한 소양이자 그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모두가 익혀야 되고, 좋은 연설, 좋은 스피치, 좋은 웅변은 우리 어릴 때부터 다 외우, 이렇게 익히도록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좋은 정치가 됩니다. 최근에 저희들이 말로서 여러 가지 논란을 빚고 있는 걸 보면서 특히 이 좋은 스피치, 좋은 웅변을 생각합니다. 특히 한국어의 가치가 지금 유엔 공용어 중에 하나로 올라갈 만큼 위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 시기에 세계 한국어 웅변대회를 이 민주화의 고향인 마산에서, 또 세계 평화를 위해서 세계 여러 어, 공동 번영을 위한 산업화의 도시 마산에서, 또 관광과 앞으로 문화의 도시, 지중해 도시 마산에서 개최하게 되어서 정말 큰 영광입니다. 이 대장으로서 큰 역할을 못해서 너무 송구할 따름입니다. 우리 정갑윤 부장도 오시고 우리 시장님 또 도의원님, 시의원님 많이 도와주셔서 문화원장 도와주시고 해서 저희가 대장으로서 역할을 많이 못했지만 이 대회가 또 빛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